에, 그리고 뜻하지 않게 또 우리 존경하는 우리 <laughs> 오세훈 시장께서 오시고 또 우리 나중구청장께서 전 구청장께서 오시고 해서 어, 이제 저희 당은 어, 그동안 참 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이 어, 들어와서 어, 변화와 혁신을 어, 한다고 했는데 과연 국민한테 제대로 얼굴 들 수 있는 그런 변화 혁신을 했냐 하는 것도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그 오세훈 시장께서는 어, 제가 한 십 년, 십 년도 넘었죠. 뭐 상당한 그 십오 년, 뭐 이십 년 가까이 그냥 정말 참 국회의원 할 때부터 시작할 때부터 같이 난 또 어, 의원 당선되고 떨어지고 어, 이런 당원 생활을 같이 하면서 제가 나이가 오세훈 시장보다도 한 스무 살 많죠? 열아홉 살, 열아홉 살. 열아홉 살 많다고. 청년이죠, 아직. 그때부터 내가 제일 좋아하고 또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딸이 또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참 어려, 어려운 가운데서도 시장을 두 번 하시고 또 오세훈법이라 해가지고 돈 안 쓰는 그런 정치를 만들고 또 우리 정치 사회를 갖다가 맑게 만드는데 곱게 만드는데 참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셨다고요. 어, 그래서 그동안 또 세월이 흐르니까 어, 조금 약간 아주 청년을 벗어난 듯한 기분도 들고 <laughs> 한데 어쨌든 지금 저 우리 자유한국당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더불어서 어 이제 이월 이십칠일 날 전당대회가 열립니다. 그래서 당대표를 어 누구를 모셨냐, 우리가 누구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 자유한국당이 에, 정말 참 잘 들고 잘, 잘 나가느냐 못 나가느냐 이런 어, 결정적 운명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세훈 시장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신 것 좀 들어보시고 어, 저하고 친분이 있고 친하다는 거 이전에 그 말씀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좀 이, 여러 군데 좀 널리 그 피알을 좀 해주시고 어, 좀 밀어주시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 드리고 우리 오세훈 시장님 인사 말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나진구요 우리 <laughs> 동지 오셨는데 인사 먼저 한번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제 인사를.
우리 존경하는 강동호 위원장님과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한 삼 개월 미국 갔다 오는 거에 자주 못 뵀습니다. 지금 나라가 굉장히 위기죠.
네.
살기 힘들죠.
네.
그러면, 그러면 이걸 바꿔야 됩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이월 이십칠일 날 대표부터 어, 정말 우리 다시 찾아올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을 해야 됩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분들이 한 마음으로 어, 제가 항상 어떤 위치에 설 때 어느 분을 특정해서 말하는데 이것만은 꼭 나진구 구청장, 전 구청장을 사랑하신다면, 강동호 위원장을 사랑하신다면 꼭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정말 반갑습니다. 딴 데는요 가면은 가면서 좀 이렇게 생소하기도 하고 그런데 왠지 중랑을 오면 제가 마음이 편해요. 작년에도 저 몇 번 보셨죠?
네.
네, 언제 보셨죠?
지방선거.
네, 지방선거 할 때 제가 딴 데는 한 번씩밖에 못 가도 여긴 제 기억에 한 세 번?
예, 세, 세 번 오셨어요.
네, 세 번 왔습니다. 예, 뭐 지금 이제 당대표 경선을 나오고 이러니까 뭐 저 홍준표 선배 같은 경우는 뭐 밥 다 차려놨더니 숟가락만 들고 덤빈다 그러고 막 뭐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말씀하고 그러시는데 저 숟가락만 들고 덤비는 거 아니죠?
그럼요.
네. 사실 무당적 상태에 있을 때도 마음은 늘 여러분과 함께 있다는 거 아마 다 기억들 하고 계실 겁니다. 어, 하여튼 제가 아, 이번에 이제 이 전당대회에 나올 걸 지금 고려 중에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아직 출마 선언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당대표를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지금 우리 나진구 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또 우리 강동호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운 상황에서 과연 내년 총선을 이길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한 고민을 지금 당원 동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제가 어제 그제 대구 갔다 왔어요. 일박 이일로. 근데 거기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내년 총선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막 그 에너지가 넘쳐요. 근데 냉정하게 제가 거기 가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당 지지율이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조금 넘었죠, 이제. 이게 전국 평균이 그렇습니다. 서울은 몇 퍼센트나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느끼세요? 그 뉴스 자세히 안 보셨구나. 네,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아직도요, 바른미래당은 십사 퍼센트인데 우리가 십이 퍼센트예요. 아직도 서울 시민들이 우리 한국당을 보는 눈은 냉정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도 문재인 정부가 한마디로 좀 속된 표현으로 개판을 치니까 화가 나서, 화가 나서 이제 자유한국당을 조금 이렇게 쳐다보는 정도. 저기가 저렇게 못하니까 우리 이쪽에 기대를 한번 걸어보자 그러고 이렇게 보는 정도지 아직 우리 지지한다고 얘기를 안 합니다. 이런 상황이 정말 크게 위기인데, 걱정인 것은 대구, 경북, 부산, 경남의 경우에는 지지율이 거기는 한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평균을 내니까 우리가 한 서울이 나쁜 것까지 합해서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이 총선에서는 의석수가 제일 많죠.
네.
예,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한 오십 명 비례대표 빼면 한 이백오십 개 가까이 이제 지역구가 되는데 그중에 백이십이 석이 서울, 경기, 인천입니다.
지역. 예.
수도권입니다. 대구, 경북이 보수의 아주 본산이다 이러지만 대구, 경북, 부산, 경남 다 합해도 육십오 석.
아이고.
거기를 다 우리가 이긴다고 해도 서울, 경기, 인천에서 반을 못 먹으면 우리 지는 겁니다.
딱. 그래.
그러면 이 문재인 정부 잘못 가는 거 뭐 견제하겠다, 뭐 바로 잡겠다, 뭐 심판해달라, 실패하는 겁니다. 못하는 겁니다. 의석수 한 백 개 정도 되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삼분의 일도 못 가지면 사회주의 개헌하는데도 우리가 속수무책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 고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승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자니 이제 당을 바꾸고 뭐 별짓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당이 이렇게 몸부림을 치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아직도 냉담한 겁니다. 사실 중랑에 오면 전성시기가 생각이 납니다. 서울시장도 그때는 이제 새누리당, 뭐 한나라당 할 때죠. 서울시장도 한나라당, 구청장도 한나라당, 국회의원도 한나라당 할 때가 있었죠.
네.
네, 그게 몇 년 전이에요.
아.
그거 다 할 때가.
십,
불과 한 십 년 전, 십이, 삼 년 전 제가 시장 할 때, 그때가 우리 중랑구는 정말 할만 했었습니다.
십, 십, 십이, 삼 년. 예, 예. 예.
정말 신바람나게 일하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 가지 새로운 시설물도 들어오고, 그때 저 서울의료원도 들어오고 뭐도 들어오고 무슨 공원도 만들고 뭐도 만든다 그럴 때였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영화를 우리 중랑구가 다시 만들고, 또 대한민국도 좀 살만한 나라가 되고 국민들이 전부 등 따스고 배부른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어려운 분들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이런 이 무능한 정권을 만나가지고 고생을 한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 때 잘 뽑아야 된다.
네, 지금 황 전 총리가 나오셨는데 그분 훌륭하시죠. 뭐 인품도 좋으시고 인물도 좋으시고 뭐 통진당 해산도 시켰으니 뭐 보수의 가치에 충실한 분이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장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선거의 얼굴로서 도움이 되는 것은 조금 좀 부족하다. 왜냐하면 그분은 정통 보수라고 하는 분들을 결집시키고 분노시키고 표를 만-, 찍게 만드는 데는 조금 좀 저보다 나을지 모르지만 중도에 있는 사람들 표를 가져와야 이기잖아요. 여기 중랑도 여기 좋은 데 아니잖아요. 텃밭이.
네.
중도에서 지금 망설망설 하시는 분들 한국당이 잘 하나 이렇게 좀 냉정한 눈으로 지켜보는 분들을 설득해서 우리 당으로 끌어와야 되는데 이걸 하는 게 쉽지가 않다. 그 작업을 좀 제가 하는데 황교안 총리보다 좀 더 낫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저는 그 양반은 정통 보수 이미지고 저는 개혁 보수 이미지니까 제가 좀 낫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판단을 하고 지금 출마를 검토하고 있는 겁니다. 각 지역마다 지금 어렵습니다. 여기만 하더라도 우리 지금 강동호 선배님 당협위원장 이제 뭐 좀 그렇게 되시고 아마 여러분 강동호 위원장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속도 상하시고 좀 혼란스러우시고 또 새로 받은 사람이 제가 이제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분은 뭐 여기 좀 잘 오지도 않는다면서요.
나타나질 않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여기가 완전히 지금 좀 뭐 어중간한 상황이 지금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당협사정, 당협사정대로 그렇고 정당은 우리 당은 당대로 또 혼란스럽고 나라는 나라대로 혼란스럽고 그래서 우리 중랑을 당, 당협의 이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지금 마음 둘 데를 지금 찾기가 쉽지 않은 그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제가 잘 압니다. 예, 우리 민병주 의원님 사실은 이제 우리 그 캠프에서 열심히 뛰고 계시고 그 이제 제가 출마 선언하면은 전국을 돌면서 도와주시겠다 이렇게 이제 결기를 가지고 어, 도와주고 계시는데 우리 중랑도 당도 대한민국도 어, 새로운 전기를 만드는 그런 전당대회가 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내년 총선에서 이기는 거다. 그 내년 총선에서 총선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효자가 누구냐. 제가 대구 경북에 가서 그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대구 경북은 분위기 좋으니까 아무나 당대표 돼도 상관없습니다. 사실은. 황교안을 뽑으시든지 뭐 오세훈을 뽑으시든지 홍준표를 뽑으면 조금 또 손해볼 수도 있어요. 작년에 지방선거 때 다 경험했잖아요. 그래서 황이나 오나 누구를 뽑으셔도 사실 상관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서울, 경기, 인천도 같이 생각해 주십시오. 서울, 경기, 인천이 이기려면 오세훈이 아무래도 좀 나을 겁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그 이른바 전략적 선택을 좀 해주십시오. 저도 많이 부족한 놈이지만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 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내년 전당대회를, 다음 달 전당대회를 기점으로 해서 총선을 향한 이제 새로운 출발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중랑에서 힘을 모아주셔서 어, 새로운 당을 만들고 새로운 당협을 만들고 그리고 아울러서 힘을 합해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어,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 만드는데 여러분 도와주실 수 있죠?
네.
고맙습니다.
그 저 김정근 구청장, 나진구 구청장 계실 적에 정말 참 시에서 예산도 많이 주시고 중랑구도 제일 많이 오신 분이고 또 중랑구에 아신 분이 제일 많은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그런 고마움도 느끼면서 앞으로 희망을 갖기 위해서 우리 오세훈 시장 좀 많이 좀 어, 여론 선전해서 꼭 당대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좀 밀어주십시오. 제가 뭐 개인적으로 친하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고 훌륭한 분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아니 사실은 오늘 우리 저 당원동자 여러분들 많이 계시니까 체면을 봐서 저 칭찬만 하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면 야단을 많이 맞습니다. 예. 근데 뭐 백전노장 저, 저하고는 뭐 정치하신 경력이 뭐, 뭐 비교가 안 되죠. 저는 족탈불급이죠. 그래서 뭐, 뭐, 뭐 이건 잘못하는 거다, 뭐 이건 저건 잘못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해도 제가 꼼짝 못합니다. 예, 이제 이런 그 저 백전노장의 이런 노하우와 지혜를 당에서 잘 소화 흡수를 해가지고 새로운 정당 만드는데 바탕으로 써야 되는데 사실 좀 많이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제 그러나 정치를 하다 보면 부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하는데 또 지금까지도 잘 헤쳐오셨으니까 앞으로도 아마 잘 헤쳐나가시라고 믿고요. 우리 강동호 위원장님 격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그, 아, 잠깐만. 그리고 뭐 저 안타까울 거 하나도 없네요. 편하고 좋아요. 어, 그리고 죽을 사람도 아니고 내가. 어, 이왕 오신 김에 우리 말이야. 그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승리를 위해 세 번만 한번 연호하고 가시도록. 예. 자, 자, 오세훈의 승리를 위하여 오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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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훈! 저, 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대, 당 대표가 되면 광진을에 출마하십니까?
네. 예전 조, 조직위원장 받았잖아요.
아니, 받았는데 확 또 대표 됐다고 또 안 나오실까 이런 거 걱정이 염려돼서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왜, 왜 여기서 거기까지 걱정을 하세요?
아니, 아니 왜 그러냐면 대표 됐다고 또 마음에 틀어져 가지고 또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노파심에 물어보는 겁니다.
아, 예, 예, 아유, 아, 예, 그럼요, 당연하죠.
나오실 거죠? 과, 예, 예.
예.
적도 한 말씀.
응. 자, 우리 저 민병주 상임부위원장이 한마디 말씀하신대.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이제 다른 말씀 드리는 건 아니고요. 사실 그 제가 여기서 그 중랑구에서 서울시 의원을 한 이후에 저희 우리 그 한나라당, 뭐 새누리당, 한국당 한 명도 없습니다. 저뿐이 아니라 이 강북에서 없어요, 아예. 아예. 그래서 여기저기 나진구 저 구청장님하고 우리 오세훈 시장님하고 사실 같이 이렇게 그 한나라에서 같이 한 게 참 엊그제 같은데 벌써 뭐 꽤 됐어요, 시, 세월이. 그래서 참 이제 그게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참 이렇게 저 지금도까지 아직도 뵀는데 이제 이월 이십칠일이 그 당대표 선거인데 사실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당대표가 뭐 다 훌륭하시고 어느 분이 돼도 저희는 상관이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당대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몇 년 있으면 또 대, 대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니 대통령을 이제 우리가 좀 어떻게든지 뺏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어디 살겠어요, 지금? 지금 그래서 어떻게든지 저 대, 대선에서 좀 빼, 뺏어 오려면 아, 인물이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한국당에 다음에 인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당대표는 당연한 거고 당대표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 대, 또 대권을 뺏어 오려면 우리 오세훈 시장 같은 분 아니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재명 사무님, 이제 황교안 대표도 훌륭하신 분인데 그분은 뭐냐면 이 저 다 알다시피 그 탄핵이라든가 이런 프레임에 이 엮여가지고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외연의 확장성 이런데 이제 한계가 있고 뭐 아까 전략적 선택 말씀하셨는데 어떤 그런 측면에서도 이것이 전략적 선택 아닌가. 그래서 이번에는 좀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좀 전파도 하셔가지고 정말 이게 우리 개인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정말 대한민국을 그 사랑하는 마음에서 좀 많이 좀 홍보 좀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도록 이렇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또 다음 행사가 또 있어서 바로 물러가는데 여러분 믿고 가겠습니다. 네. 예, 어르신들 좀 도와주세요.
네. 그래도 인사.
예, 아이 그럼요. 악수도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못한 걸 이제 시장님 하셔야 됩니다.